제주 사회 현안을 심층적으로 살펴보는 제주 돋보기, 오늘도 김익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제74주년 4.3 추념식에 윤석열 당선인이 참석을 했습니다. 대통령 당선인이 그것도 보수 진영 정당에서 추념식에 참석한 건 처음 있는 일이죠.
그렇습니다. 어제 윤 당선인의 추념 참석은 참석 그 자체만으로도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후보 시절에 했던 추념식 참석 약속을 지켰다는 점에서 앞으로 남은 4.3의 과제를 풀어가는데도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4.3 희생자들과 유가족들의 온전한 명예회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생존 희생자들의 아픔과 힘든 시간을 이겨내온 유가족들의 삶과 아픔도 국가가 책임있게 어루만질 것입니다.
네, 당선인의 약속처럼 유가족과 희생자들 어떤 아픔을 이제 더 이상은 훼손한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김익태 기자는 어제 추념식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뭐 현장에 안 가고 집에서 텔레비전으로 봤는데요. 어떤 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제주 4.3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수천, 수만 개의 사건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게 기억나는데, 그만큼 그 희생자 각각의 사연 하나하나가 삼라만상의 이야기를 담지 않나 싶습니다. 그 매년 추념식마다 희생자와 유족들의 사연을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올해도 그 할아버지와 아버지, 그 3살 동생을 떠나보낸 강춘희 할머니의 사연을 이제 소개해드렸는데, 그 74년이 지난 지금도 4.3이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을 극명하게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번 추념식에서 두 가지 안타까운 장면이 눈에 들어오던데요. 하나는 그 추념식 참가자를 299명으로 제한하지 않았습니까?
네.
참석하지 못한 유족들로 보이는데 그 통제선 밖에 모여있는 이런 모습이 전국으로 중계되는 그 TV 화면에 지금 보이는 그런 장면인데요.
네, 네.
코로나19 상황임을 감안해도 그 추념의 주인과 손님을 뒤바꾼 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씁쓸했습니다. 그 또 하나는 현장에 조금 윤석열 당선인이 조금 늦게 도착했거든요. 근데 묵념 사이렌이 울리는 사이에도 그 이동하는 장면이 화면에 그대로 노출됐습니다. 조금 늦게 자리에 앉더라도 이동을 멈추고 묵념에 동참했다면 그 유족과 희생자들에게 보다 그 진정성 있는 모습을 전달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네, 저도 참 그 부분이 많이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당선인이 추념식에 참석하겠다라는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을 지켰으니까 앞으로 이제 관련 공약들도 잘 이행해 나가길 바라겠고요.
지난해에 이제 전면 개정이 됐고 또 올해 1월에 일부 개정된 제주 4.3 특별법 이제 곧 시행에 들어가죠?
네, 그렇습니다. 그 개정 법률과 개정 시행령은 다음 주 화요일인 12일부터 시행에 들어갑니다. 21년 만인 지난해 전면 개정됐죠. 이 제주 4.3 특별법이 희생자에 대한 특별재심과 위자료 등의 내용을 담았습니다. 여기에 올해 1월 그 위자료 조항을 보상으로 명칭을 바꾸고요. 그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을 담아서 일부 개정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가장 관심을 끄는 부분은 이 보상과 관련한 내용이 아닐까 싶은데 보상금 지급은 그럼 언제부터 시작이 되나요?
보상금을 받으려면 당사자가 먼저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6월 1일부터 3년간 신청할 수 있도록 좀 규정이 돼 있는데요.
네.
신청 순서도 정해야겠죠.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희생자 생존 여부, 그리고 희생자 결정일 등을 고려해서 4.3 중앙위원회가 신청 순서를 정해서 공고하도록 돼 있습니다. 뭐 준비가 되고 있느냐 물어봤더니 아직은 뭐 논의는 아직 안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고요. 근데 하지만 뭐 조만간 공고가 이루어질 텐데요. 올해 관련 국가 예산으로 1,810억 원이 반영됐죠.
네.
그러니까 희생자인 경우에는 모두 같은 금액인 9천만 원을 좀 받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부터 올해 말까지 생존 희생자 그리고 희생자의 유족 2,000명 정도가 올해는 보상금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상과 관련해서 유족들이 가장 또 우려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가족관계 부분이겠죠.
예, 그 지난주 우리 금요일 7시 4.3 특집 뉴스에서 안서영 기자가 보도해드렸습니다만 그 혼란의 시기에 꼬여버린 가족 관계가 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부모를 잃고 입양되거나 또 뭐 혼인 신고도 없는 상태에서 뭐 돌아가시거나 이런 과정에서 빚어진 혼란인데요. 지금 대략 1,000건은 넘지 않을까 이렇게 추산들 하고 있습니다. 이 통상적인 법 절차로 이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호적, 지금 가족관계 등록부로 이름이 바뀌었죠. 이 서류상의 부모가 친부모가 아니다 이런 1차 소송을 거친 뒤에 다시 친부모 관계를 증명받는 추가 소송을 해야 하거든요.
네.
근데 이 소송을 위해서는 이 증명을 하려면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럼 숨진 부모의 묘에서 다시 여러 DNA를 채취해야 돼. 이런 현실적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행방불명인 경우에는 시신이 아예 없지 않습니까? 이 경우는 시도조차 할 수 없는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특별법 전면 개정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던 거 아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가족관계 등록과 관련한 조항이 그나마 일부 수정되기는 했습니다. 4.3 사건 피해로 인한 경우로 대상을 확대하고 그전에는 뭐 불에 탄 경우 뭐 이런 경우 했는데 불에 탄 경우가 별로 사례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대상을 확대했고요.
네.
그 4.3 중앙위원회 결정에 따라서 가족관계 등록부를 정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또 대법원 규칙에 따르도록 제약을 뒀거든요.
대법원 규칙을 보면 가족관계 등록부 작성 대상을 희생자, 4.3 희생자로 한다라는 그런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족의 경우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급한 게 지금 유족인데.
네. 그러면 대법원의 규칙까지 개정을 해서 어쨌든 대상을 유족으로까지 확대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관련 대법원 규칙을 바꿔서 뭐 인우보증이라고 하죠. 이웃하고 우, 친구. 그 친구의 증언을 바탕으로 해서 중앙위원회가 별도 재판 없이 가족관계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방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난 4.3 특별법 개정 과정에서도 법원 행정처가 아주 난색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기존의 민법 관련 조항을 다 흔든다라는 이유 때문에 관련 조항이 삭제돼 버렸는데 대책 마련을 위해서 행정안전부가 4.3 가족관계 실태조사와 개선 방안 연구 용역에 곧 들어갑니다.
네.
올해 말쯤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요. 그 윤석열 당선인도 4.3 공약 중에 가장 강조한 대목이 바로 이 가족관계 특례 신설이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법조계에서는 좀 논쟁이 있습니다.
네.
규칙 개정만으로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법률 개정까지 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들이 좀 맞붙고 있는데 어떤 방법으로 하든 간에 많은 유족들이 좀 간절히 원하고 있는 만큼 대안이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런데 또 현재 법적 용어인 보상, 이 보상이라는 용어를 쓰는 게 맞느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처음에 특별법 전면 개정할 때는 우리가 위자료라는 그런 명칭을 썼죠.
그렇죠.
위자료라는 건 정신적 고통이 발생했을 때 그 속죄의 명목으로 돈을 청구하는 경우를 일컫는데요. 이 적절치 않지 않습니까? 정신적 고통뿐만 아니라. 그래서 올해 초 특별법 일부 개정에서 보상으로 용어를 바꿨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 보상이라는 게 합법적 행위를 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피해에 대해서 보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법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묻는 법적 용어인 배상으로 이렇게 명시해야 한다.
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국가의 불법 행위를 명시하기 위해서라도 이 부분은 좀 더 명확히 해야 할 것 같고, 보상 신청이나 추가 희생자 신청에 또 기한을 둔 것, 이것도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제 곧 시행에 들어갈 시행령에 그 기한이 명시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상 신청의 경우에는 오는 6월 1일부터 2025년 5월 31일까지 3년간. 이 3년으로 정한 이유는 원래 정부에서 5년으로 하기로 했었는데 더 보다 신속하게 해야 된다고 해서 아마 3년으로 한 것 같아요. 그 추가 희생자 신청도 다시 이번에 받습니다. 그래서 내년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6개월간으로 기한을 뒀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과연 국가폭력의 보상 기한을 두는 게 맞느냐, 뭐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특히 그 지난달 재일동포들이 기자회견에서 요구했는데 그 외국에 사시는 분들의 경우엔 신청조차 못할 가능성도 꽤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이 조항이 사실 뭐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남아 있어서 일단 진행 상황을 지켜본 뒤에 좀 판단해도 뭐 늦지는 않다고 봅니다.
근데 광주 5.18 특별법의 경우에는 그 처음부터 보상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5.18 보상법이었죠. 예.
그러니까 보상 이후에도 여러 가지 그 부작용이 노출되기도 했었는데 제주는 어떨까요?
예. 그 광주 5.18의 경우에는 1990년 그 법률 제정 때 보상법으로 시작했습니다. 돈을 이제 받고 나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뭐 허탈감, 아, 내가 이 돈을 받으려고 뭐 했나 뭐 이런 생각들 있죠. 또 보상금을 둘러싼 뭐 갈등이라든지 또 심지어는 허위 보상까지 나타났거든요. 여러 부작용이 속출했습니다. 근데 이 광주 시민은 또 국가 차원의 5.18 진상조사 보고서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현실을 뒤늦게 깨닫고 진상규명 특별법을 요구했고 2018년에야 제정됐습니다.
네네.
이거는 이제 4.3의 역사와는 정반대의 수순을 밟는 거죠. 광주 5.18이 제주 4.3으로부터 학습한 효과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 제주 4.3 역시 보상금 지급 이후에 나타난 광주 5.18의 부작용으로부터 학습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뭘 학습해야 한다는 말씀이세요?
저는 오임종 4.3 유족회 회장의 발언에 주목하는데요. 오 회장이 그 지난해 전면 개정된 그 4.3 특별법을 평화공원의 제단에 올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네.
4.3 영령의 피와 눈물이 섞인 것인 만큼 보상금 전액을 인간의 존엄과 평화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기금을 만들기 위해 기부하겠다. 이런 약속을 했는데 지난주 신익환 기자의 리포트에도 이 약속을 이제 물어봤는데 다시 재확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조만간 유족회 차원에서 민간재단 설립 계획을 구체화한다.
네네.
이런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근데 보상금 기부, 이 기부라는 건 어쨌든 말 그대로 자율적인 영역인데 뭐 강제로 요구할 사안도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 뜻있는 유족들이 자율적인 참여에 달려 있다고 보고요. 이 움직임이 확산된다면 아마 제주 4.3의 역사가 또 한 단계 성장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뭐 평화 기금을 만들 수만 있다면 정말 모범적인 과거사 해결 어떤 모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반면에 보상금 지급으로 이제 4.3 진상규명과 명예회복 운동의 동력을 잃을 수 있다.
예.
뭐 이런 우려도 있더라고요.
이제 돈을 받았으니까 끝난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 때문인데요. 그래서 그 전면 개정된 제주 4.3 특별법에서 주목해야 할 조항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그 추가 진상조사와 관련된 규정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진상조사를 추가로 한다는 건데 이게 왜 중요합니까?
고 노무현 대통령이 4.3과 관련해서 국가폭력에 대해서 제주도민들에게 공식 사과했던 일 기억하실 텐데요.
네.
2003년이었죠. 그 많은 희생자와 유족들이 4.3의 상처에서 회복되는 아주 중요한 계기였다고 평가를 받습니다. 대통령의 사과는 바로 직전에 발간한 정부의 진상조사 보고서에 근거합니다. 조금 전에 그 5.18 말씀할 때 진상조사 보고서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대통령이 5.18에 대해서는 사과한 적이 없습니다.
네네.
그만큼 정부 차원의 진상조사 보고서는 무게감에 있어서 남다릅니다.
그럼 또 누가 추가 진상조사를 하느냐, 이것도 중요할 텐데 언제쯤 보고서가 나올까요?
예, 중요하죠. 예. 현재 그 제주 4.3 평화재단이 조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연구진을 일부 충원해서 내년 말까지 한 2년간 조사하고 그 1년간 작성을 거쳐서 2024년 말에 보고서를 내놓을 예정입니다.
네.
조사는 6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역별 피해 실태, 그리고 행방불명 피해 실태, 4.3 시기의 미국과 미군정의 역할, 그리고 무장대와 군경토벌대의 활동, 제1제주인의 피해 실태, 연자제 피해 실태 조사 등입니다. 2003년 그 진상조사 당시만 해도 그 조사했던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정부 문서조차 확보하기 쉽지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좀 상황이 많이 좀 달라졌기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문서 등에도 기반한 조사를 할 수 있을지 이게 주목이 됩니다.
앞으로도 뭐 남아있는 4.3 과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네, 그렇습니다. 4.3의 그 배보상을 우리가 받아낸다고 해서 4.3의 과제를 해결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희생자에서 제외되는 역사의 희생자가 남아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왜 이 문제를 이제 우리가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그 이념적 시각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이다 생각하는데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하려 한 사건으로 4.3을 규정하려는 이런 움직임이 여전하거든요.
네.
하지만 그 더디지만 분명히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후손들이 앞으로 이런 과제들을 하나씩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통령 당선인도 약속한 만큼 남겨진 어떤 4.3 과제를 해결함으로써 제주가 또 세계 평화의 섬으로 우뚝 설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돋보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